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십 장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의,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이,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솔로몬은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솔로몬에 이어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릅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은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남유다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열왕기사 십일, 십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이 곁에 둔 천여 명의 이방 여인들은 결국 솔로몬의 마음을 돌리는 데 성공했고 급기야 솔로몬은 나이가 들자 다른 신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우상 숭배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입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명령했으나 솔로몬은 불순종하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어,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너에게서 빼앗아 너의 신하에게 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신하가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은 한때 솔로몬을 보좌하던 젊고 부지런한 참으로 촉망받던 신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어, 열 지파의 왕이 될 것이다 라는 어, 예언을 듣고 어, 예언을 들은 후 어, 그를 죽이려는 솔로몬을 피해 애굽으로 달아났습니다. 애굽으로 달아날 때 여호와께서는 청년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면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아멘. 솔로몬이 죽자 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유대 문헌에 의하면 그는 삼십 대 초반에 애굽으로 달아났다가 십 년 후 사십 대가 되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스라엘로 돌아와 개혁의 드라이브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왕으로 등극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백성을 너그럽게 대하여 주시고 친절한 말을 해달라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영원한 종이 되겠다라고 말합니다. 백성들 또한 당신의 부친이 매우 멍에가 매우 무거웠으니 좀 가볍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사실 솔로몬 시대는 굉장히 화려했지만 건축과 각종 토목공사로 어, 백성들이 강제노역과 무거운 세금에 어, 어, 힘겨워했습니다. 모든 것이 고스란히 백성들의 몫이었, 몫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왕이 바뀌자 백성들은 다윗 왕조를 계속 따를 것인지를 저울, 저울질했고 상황은 점점 심각해져 갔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왕은 현실적으로 이 무거운 짐을 덜어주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사흘이라는 시간 동안 아버지 솔로몬을 섬겼던 원로들과 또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 두 사람들에게 자문을 구합니다. 원로들은 한마디로 섬김의 리더십을 보여라 라고 지혜로운 조언을 했다면 젊은 신하들은 철저히 힘과 권위로 백성을 억누르라 라는 군림의 리더십을 조언합니다. 만약 <clears throat> 르호보암이 백성을 너그럽게 대하고 선한 말을 하는 예수님의 섬김의 그 리더십을 취했다면 그는 영원한 왕이 되어 백성을 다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선한 말 대신 포악한 말을 선택합니다. 히브리어로 토브와 카셰로 기록된 이 선한 말과 포악한 말은 마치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탄의 파괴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듯합니다. 개혁의 선봉에 선 여로보암이 예수의 선하신 성품을 요청했으나 르호보암은 사탄의 포악한 본성을 택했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가죽 채찍을 정갈 채찍으로 빌드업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만일 그가 가죽 채찍을 예수의 사랑과 온유함, 온유함과 섬김, 섬김이 깃든 수건으로 바꾸고 백성의 발을 닦아주었다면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지켜주셨을 것입니다. 르호보암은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권력과 재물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는, 하늘의 지혜는 없었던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이러한 선택은 참으로 아쉽습니다. 사실 원로들이든 젊은 신하들이든 그것은 중요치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조언이 예수의 가르침에서 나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갈 채찍으로 백성을 채찍질하며 솔로몬이 그들에게 지운 그 멍에를 더 무겁게 지우는 것은 결코 예수의 방법이 될 수 없습니다. 정갈 채찍을 든 르호보암이 그의 부하 하도람을 백성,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보내자 그들이 하도람을 돌로 쳐 죽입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갑니다. 솔로몬으로 인해 여로보암이 도망쳤고 여로보암이 복귀하자 이젠 르호보암이 도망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하고자 개혁의 기치를 높이 든 여로보암의 이야기가 어떻게 될지도 궁금합니다. 이제 온 이스라엘이 르호보암에게서 등을 돌렸고 급기야 우리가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있느냐라며 북쪽의 열 지파가 그를 떠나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 독립합니다. 이렇게 다윗과 솔로몬의 통일 왕국이 아, 순식간에 한순간에 무너지고 분열이 시작되었습니다. 참담한 비극의 서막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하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르호보암은 강력한 힘을 내세워 자신의 힘으로 다스리려고 했지만 우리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메고 있는 죄의 멍에, 율법의 멍에, 삶의 무거운 멍에를 벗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안식을 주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예수께서 섬김의 리더십을 보여주신 것처럼 선한 말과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는 참으로 섬김의 하루 되시길 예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